크리스마스 하면 여러분에게 어떤 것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까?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첫 번째가 산타와 루돌프, 두 번째가 크리스마스 트리, 세 번째가 크리스마스 캐롤이랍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성탄절 하면 가장 먼저 나홀로 집에가 떠오른다네요. 성탄절만 되면 방송국에서 한 해도 빠지지 않고 틀어주는 영화가 나홀로 집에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예나 지금이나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갖은 수단을 다 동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고백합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신약 성경에는 그 먼 곳에서 아기 예수님을 찾아와 경배했던 동방 박사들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첫 번째 성탄절을 목격한 목자들의 이름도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탄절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탄절이 그 무엇보다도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제 둘째 아이가 초등학교 때 무엇인가 가지고 싶은 것이 있으면 저에게 다가와서 했던 말이 있습니다. 아빠, 제 생일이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생일날 자기가 가지고 싶은 것을 선물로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기 생일보다 그때 받을 선물에 더 관심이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성탄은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예수님의 성탄이 있기에 예수님의 십자가도 예수님의 부활도 예수님의 재림도 있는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의 성탄이 없다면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와 아무런 상관이 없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유일무이한 자신의 독생자를 선물로 주셨는데 더 이상 어떤 선물이 더 필요하단 말입니까? 2024년 전 예수님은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셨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주전 700년경 선지자 미가는 세상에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한 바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예수님의 베들레헴 탄생은 이 예언의 말씀의 성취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짐승들이 머무는 마구간 구이에 누이시야 했습니다. 사람들의 호기심을 끌기 위해서, 뭔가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누가복음 2장 7절 하반절은 그 이유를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지금이라면 다를까요?
오늘 예수님이 다시 세상에 오신다면 우리 예수님이 누일 만한 공간이 있을까요? 글쎄요. 2000년 전에도 그나마 2000년 전에는 그나마 마구간 구유라도 내드렸지만 지금은 그마저도 어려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첫 번째 성탄절에 천사들을 통해 성탄의 기쁜 소식을 가장 먼저 들었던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종교적인 권세를 가진 예루살렘의 대제사장도 바리새인들도 서기관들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천사들을 통해 예수님이 나신 베들레헴 근방에 양떼를 치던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전해졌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목자들은 천대받고 무시받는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루하루 근근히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짓밟혀도 소리 한번 지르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오죽하면 남들이 다 잠이 든 밤에 그 잠을 못 자며 밤새도록 양을 지켰겠습니까? 어쩌면 이 베들레헴 목자들은 우리의 모습이요, 주변에서 흔히 만나는 바로 우리 이웃들의 모습입니다. 그저 자신들에게 주어진 일상의 삶에 최선을 다해 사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들에게 하나님의 눈길이 머물렀습니다. 바로 이들에게 그 놀라운 성탄의 소식이 주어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닌 들판의 목자들에게 성탄의 소식이 가장 먼저 전해졌다는 것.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구원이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교만한 자들이 아니라 영적으로 가난한 자들에게 주어질 것임을 강력하게 시사해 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날 베들레헴 목자들은 늘 하던 대로 들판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남이 보든 안 보든 목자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 그들 앞에 갑자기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칩니다. 이들이 얼마나 놀랬을까요? 본문 9절 끝에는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둘러비출 때 그들이 두려움으로 크게 무서워했다고 했습니다. 이때 천사를 통해 목자들에게 들려온 놀라운 음성이 있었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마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천사는 목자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다고 전합니다. 그 소식은 온 백성에게 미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그레이트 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이런 기쁨이 있을까요? 누군가에게 기쁜 소식은 또 다른 누군가에게 슬픈 소식일 때가 많습니다. 웃는 자의 뒤편엔 그 웃는 자 때문에 우는 자가 있기 마련입니다.
세상에서 누리는 행복은 다른 사람의 불행에 기초할 때가 너무 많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기쁨입니다. 작은 기쁨이 아니라 큰 기쁨입니다. 순간의 기쁨이 아니라 영원한 기쁨입니다. 상대적인 기쁨이 아니라 절대적인 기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소리쳐 외치는 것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사람이 마음이 힘들면 가장 먼저 기쁨이 사라집니다. 문제에 집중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잃어버립니다. 2024년 성탄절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뻐하라, 기뻐하라고요. 도대체 무엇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까? 내가 소유한 부동산 값이 올라가는 것이 기쁜 소식입니까? 자녀들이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는 것이 기쁜 소식입니까? 직장에서 내가 반하던 자리에 승진하는 것이 기쁜 소식입니까? 물론 그것도 기쁘고 좋은 소식이겠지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여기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 배운 자와 배우지 못한 자, 지역과 국경을 초월하고 세대를 초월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유대인에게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까지, 남자에게뿐 아니라 여자에게까지, 인종과 국경을 뛰어넘어 시대를 뛰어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마침내 진정한 왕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유대인 헤롯의 생애에 가장 기분 나쁜 말이 하나 있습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고 물었을 때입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헤롯 왕의 얼굴이 순식간에 일그러집니다. 나 말고 또 누가 왕으로 태어났단 말인가? 격노한 헤롯은 군대를 파송하여 베들레헴 근방의 두 살 아이를 모두 학살합니다. 만일 예수님이 랍비로 오셨다면, 만일 예수님이 율법교사로 오셨다면, 만일 예수님이 선지자로 오셨다면 헤롯 왕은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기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왕은 또 다른 왕을 결코 용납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구주로 오셨습니다. 첫사람 아담의 범죄 이후 죄와 사망을 신음하던 인생들을 구하실 만왕의 왕이요 만유의 주로 오셨습니다. 독일 출신의 카톨릭 사제이자 화가로서 현대 종교미술의 거장이라는 지거 케더라는 분이 있습니다. 지거 케더는 다양한 미술 기법을 활용해 성경 내용을 그림으로 표현해서 그림으로 강론하는 사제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지거 케더가 그린 작품 중에 성탄의 의미를 담아낸 작품이 있습니다.
자, 이 작품인데요. 자, 언뜻 보면 어떤 느낌이 듭니까? 아주 평화롭지요? 밝은 파란 망토를 걸친, 다음 사진을 보여주세요. 밝은 파란 망토를 걸친 모친 마리아가 포도기에 쌓인 아이를 다정하게 어루만집니다. 기쁨으로 가득 찬 이 아이는 그림을 바라보는 사람들을 향해 얼굴을 돌립니다. 마리아 뒤에서 손으로 얼굴을 받치면서 마치 꿈꾸는 듯한 모습을 한 사람은 마리아와 정혼한 요셉입니다. 포대기에 쌓인 아기를 다정하게 어루만지는 바로 그 옆에 한 양치기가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이십니까? 베들레헴의 별이 푸르게 빛나고 있습니다. 참으로 낭만적이고 목가적인 그림입니다. 그런데 이 그림 속에는 숨은 비밀이 들어있습니다. 지거케더는 예수님의 탄생과 함께 인류의 구속을 위한 십자가의 길이 바로 이 순간에 시작되었다는 것을 그림 속에 그려놓았습니다. 자, 첫 번째는 구유 아래쪽 보라색 옷을 입고 머리에 기도할 때 흰 천을 두른 한 유대인이 아기 예수님을 바라보는 구유 아래에 쓰여진 글귀입니다. 자, 글귀가 보이십니까? 눈여겨보지 않으면 지나칠 수밖에 없는 글귀, INRI, 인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라틴어로요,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이 말이 적혀 있는 것입니다. 이 글귀는요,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에 매달았던 바로 그 명패입니다. 두 번째, 베들레헴 마구간 지붕을 떠받들고 있는 대들보입니다. 여러분, 대들보에서 무엇이 보입니까? 그렇죠. 십자가가 보이시죠? 예수님이 태어나신 구유는 이미 십자가 그늘 아래 놓여 있었습니다. 아기를 사랑스럽게 안고 있는 그 마리아의 품에 이후 십자가에서 처형당한 예수님의 시신이 놓일 것입니다. 다시 그림 전체를 보십시오. 지거케데가 그린 이 그림을 묵상하면서 저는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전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더 가슴 깊이 다가왔습니다. 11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밑줄을 그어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구주가 나셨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에 비추는 한 줄기의 빛처럼 이 얼마나 가슴 벅찬 소식입니까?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앞에 붙여진 수식어에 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누구를 위해서요? 바로 나를 위해서요. 그래서 예수님의 성탄이 오늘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오셨다면 나에게는 복음일 수 없습니다. 다름 아닌 나를 위해, 나의 구주가 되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셨으니 이보다 더 큰 기쁨을 주는 좋은 소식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 곧 그리스도 주께서 나셨음을 전한 천사는 이어 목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천사는 베들레헴 목자들에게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이가 곧 그리스도 주라고 말씀합니다. 이 땅에 오신 구주의 모습치고 너무 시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구주께서 위대하고 영광스럽고 엄정하신 모습으로 이 땅에 오지 않으시고 가장 연약한 갓 태어난 아기의 모습으로 오심이 죄인인 우리에게는 참으로 큰 은혜입니다. 여러분, 천사가 나타나 주의 영광이 둘러 비추기만 해도 목자들이 두려워서 벌벌벌 떱니다. 우리가 죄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중죄를 지고 도피하는 범인이 경찰을 보면 무서워 도망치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가 천사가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을 직접 뵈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 보면 죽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조차도 하나님이 지나가는 뒷모습만 보고도 벌벌 떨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되 갓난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 그래서 은혜인 것입니다. 갓난 아기에는 누구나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친근감이 느껴집니다. 아이가 미소 짓는 모습에서 누가 공포와 두려움을 느끼겠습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두려움 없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갈 수 있게 되었으니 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러니 이 은혜를 그저 가슴에 담아둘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나심을 숨죽이며 지켜보다가 마침내 아기 예수님의 울음소리가 터져나왔을 때 그 놀라운 감격과 기쁨을 이기지 못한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보인 모습이 있습니다. 13, 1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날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그 찬양대가 부른 찬양의 제목, 하늘에는 영광, 땅에서는 평화입니다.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부르는 찬양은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입성하셨음에 대한 팡파레와 같이 울려 퍼졌습니다.
지난 주일 밤 아세아연합신학대학교 대강당에서 양평 기독교연합회가 주최한 메시아 합창제가 열렸습니다. 양평에 170여 교회가 있는데 이번 메시아 합창제에는 171개 교회 가운데 18교회만 참여했습니다. 참여한 합창대원 전체가 120명이었는데 그 중에 5분의 1에 해당하는 26명이 우리 문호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각 교회에서 많은 성도들이 오셔서 메시아 합창곡을 함께 감상했습니다. 특히 오늘 연합 찬양대가 마지막에 부른 할렐루야를 부를 때 대강당에 모인 모든 성도들이 다 함께 일어나 한 마음으로 경배하는데 참으로 가슴이 벅찼습니다. 단 120명이 부르는 합창에도 이토록 장엄할진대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부르는 이 찬양 얼마나 장엄했을까요? 예수님의 탄생은 하늘과 땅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역사는 예수님을 오기 전과 오신 이후로 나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구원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죠. 인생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예수님을 만난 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새로운 인생, 이전과는 다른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그 벅찬 감격을 이렇게 노래한 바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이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오셨기에 이 같은 노래, 이 같은 고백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첫 번째 성탄의 소식은 주의 천사를 통해 전해졌습니다. 주의 천사가 성탄의 소식을 전하지 않았다면 예수님의 탄생은 그 누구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에게는 더 이상 예수님의 탄생을 알릴 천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천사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성탄을 기뻐하는 우리 자신들이 주의 천사들입니다. 아직 예수 믿지 않는 이웃과 친척들에게 오늘 성탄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천사가 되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예수님의 성탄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예수님의 성탄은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예수님의 성탄은 땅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얻은 사람들 중에 평화입니다. 밤이 어두울수록, 밤이 어두울수록 더욱 빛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별입니다. 별은 낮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어두울수록, 어두울수록 더욱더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해 칠흑같이 어두운 이 땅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만이 세상의 소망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만이 이 나라 이 민족의 소망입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그 누구보다 먼저 오늘 내 안에, 내 안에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를 통해 이웃에게 더 나아가 땅끝까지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4년 성탄절에 경배와 찬송을 드립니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천사가 베들레헴 목자들에게 전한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오늘 내 안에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통해 이웃에게 그리고 땅끝까지 전해지게 하옵소서. 한아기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